우리 함께 여는 기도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깊은 물속에서 주님을 불렀습니다. 주님, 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죄를 지켜보고 계시면 주님 앞에 누가 감히 맞설 수 있겠습니까? 용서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주님만을 경외합니다. 아멘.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회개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참 많은 실수를 합니다. 미움을 품을 때도 많습니다. 미움이 죄라는 걸 알면서도 부지불식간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험담과 분노와 증오를 쏟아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고 느낄 때 회개의 멈춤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특히 거짓과 모략과 음해에 동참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주일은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광복절 기념주일입니다. 평화로 가는 길은 폭력과 전쟁이 아니라 화해와 용서입니다. 이 땅이 대결을 평화의 길로 여기던 냉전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은 구시대의 망령에서 벗어나 충분한 평화와 안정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화해와 평화의 일꾼으로 세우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기와 함께 있는 백성을 점검하여 보고 그들 위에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웠다. 다윗은 또 모든 백성을 세 떼로 나눈 뒤에 삼분의 일은 요압에게 맡기고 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이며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맡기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에게 맡겼다. 그런 다음에 왕이 온 백성에게 자기도 그들과 함께 싸움터로 나가겠다고 선언하니 온 백성이 외쳤다. 임금님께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도망을 친다 하여도 그들이 우리에게는 마음을 두지 않을 것이며 우리가 절반이나 죽는다 하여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두지 않을 것입니다. 임금님은 우리들 만 명과 다름이 없으십니다. 그러니 임금님은 이제 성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들의 의견을 따르겠다고 말하고 성문 곁에 서 있으니 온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부대별로 나아갔다.
그때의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부탁하였다. 나를 생각해서라도 저 어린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하여 주시오. 왕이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하여 달라고 모든 지휘관에게 부탁하는 말을 온 백성이 다 들었다. 다윗의 군대가 이스라엘 사람과 싸우려고 들녘으로 나아가서 에브라임 숲속에서 싸움을 하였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였는데 그들은 그날 거기에서 크게 패하여서 이만 명이나 죽었다. 싸움이 온 땅 사방으로 번져나가자 그날 숲속에서 목숨을 잃은 군인이 칼에 찔려서 죽은 군인보다 더 많았다. 압살롬이 어쩌다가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있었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의 울창한 가지 밑으로 달려갈 때에 그의 머리채가 상수리 나무에 휘감기는 바람에 그는 공중에 매달리고 그가 타고 가던 노새는 빠져나갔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신가 이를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빼앗은 사건을 다뤘습니다. 그 일의 결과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두 가지 벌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를 죽게 하신 것이고, 다른 하나는 다윗의 집안에서 칼부림이 떠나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칼부림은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 이복 동생 다말을 성폭행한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이를 빌미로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은 암논을 꾀어내어 죽입니다. 사실 누이 동생의 복수로 시작된 이 일은 매우 큰 정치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이 후계 서열 일 순위에 있던 이복형 암논을 제거한 것입니다. 더불어 암논 살해 현장에 있었던 다른 왕자들은 압살롬의 교활하고 잔인한 수법을 보고 공포심을 갖게 됩니다. 이 일로 다윗의 아들 중 그 누구도 압살롬에게 대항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큰형을 살해한 압살롬은 그술왕 암미훗의 아들 달매에게로 도망쳐서 삼 년을 지냈습니다. 큰아들 암논의 죽음으로 큰 슬픔에 빠졌던 다윗은 시간이 지나자 도망친 압살롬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 중에서도 매우 빼어난 미남이었고 정력적이며 담력과 실행력이 뛰어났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형제들과의 권력투쟁에서 압도적인 힘으로 승리한 압살롬을 고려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압살롬을 용서하고 자기 곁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아버지의 선택을 기다릴 만큼 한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라는 장애물만 넘으면 이스라엘은 압살롬의 것이었습니다. 압살롬은 인내하며 기다리기보다 아버지를 제거할 계획을 세웁니다. 압살롬은 사 년 동안 아침 일찍 일어나 멋진 옷을 차려입고 다윗성으로 들어가는 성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시장과 성문 앞은 가장 많은 소식과 소문이 퍼지는 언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압살롬은 오십 명의 호위병을 거느리고 병거에 올라서서 자신의 위세를 선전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사 년 동안 포털 일면에 대문짝만한 압살롬의 사진이 떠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압살롬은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에게는 더 큰 계략이 있었습니다. 성문 앞에 서 있다가 골치 아픈 소송 문제나 억울한 사건을 가지고 다윗 왕에게 판결을 받기 위해 올라가는 사람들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당시 왕들에게는 백성에게 지혜롭고 공정한 판결을 내려줄 책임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유는 왕에게 주어진 가장 큰 책임, 백성을 공정하게 재판할 책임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판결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백성을 재판하는 일에서만큼은 솔로몬 못지않게 공정하고 지혜로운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은 남북이 갈라져 심각한 지역 감정으로 갈등했습니다. 그러나 다윗 시대만큼은 남북이 평화롭게 공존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윗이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판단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남유다 출신이라고 해서 남유다만 이롭게 하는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압살롬이 이용한 것은 지역 감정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 출신 왕에게 가지고 있는 의심 말입니다. 압살롬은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을 성문 앞에서 가로챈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듣고 보니 다 좋고 정당한 말이지만 그 사정을 대신 말해줄 사람이 왕에게는 없소. 요즘 말로 바꿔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다윗 왕은 남유다 출신 코드 인사로 둘러싸여 있어서 당신들 말을 들어줄 리가 없습니다. 다윗은 공정한 왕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왕이 되면 그들 사정을 공정하게 판결해 주리라고 꼬였습니다. 이렇게 사 년 동안 압살롬은 다윗을 매일매일 비방했습니다. 다윗과 백성을 갈라놓기 위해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은 많은 사람의 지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압살롬은 헤브론을 거점으로 큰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때의 상황을 사무엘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모두 압살롬에게로 기울어졌습니다. 압살롬은 파죽지세로 예루살렘을 향해 진군했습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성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아무리 압살롬이 치밀하게 준비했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마음이 그렇게 쉽게 돌아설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순간부터 압살롬의 농간이 시작되기 전까지 수십 년간 다윗의 삶을 지켜봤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목격했고 다윗이 이끌어낸 안정과 평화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순식간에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에게로 돌아섭니다.
이 의문에 힌트를 주는 책이 프레이저의 황금가지입니다. 이 책은 터너의 황금가지라는 그림을 모티프로 합니다. 이 그림은 이탈리아 네미 호수의 전설을 담고 있습니다. 네미 호수는 디아나 여신의 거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호수에는 황금가지가 돋는 나무가 있고 한 남자가 이 황금가지를 지킵니다. 이 남자는 디아나 여신의 사제요, 이 숲의 왕이며 살인자이기도 합니다. 황금가지의 주인이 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결투를 벌여 왕을 죽이는 자만이 새로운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가장 강하고 정력적인 자만이 디아나 여신의 인간 남편이요, 네미숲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프레이저는 이 신화가 젊고 강하고 정력적인 왕이 풍요의 여신과 만나야 풍년이 온다는 농경사회의 주술적인 믿음을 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당시 가나안 땅에는 풍요의 여신 아세라를 섬기는 믿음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젊고 정력적인 왕이 아세라의 인간 남편이 될 때 대지가 풍요를 출산하리라고 믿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에게 급하게 쏠린 이유도 비슷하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이 들면서 말랑말랑해진 다윗보다는 젊고 정력적인 데다 미남이기까지 한 압살롬이 그들에게 풍요와 이익을 주리라고 믿지 않았을까? 그래서 권력을 위해 형제를 때려 죽이고 위협하는 살인자라도, 아버지의 등에 칼을 꽂는 폐륜아라도 압살롬을 지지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압살롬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압살롬의 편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편에 서셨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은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도 다윗의 군대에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압살롬의 편이 아니셨을까? 그 답은 압살롬의 태도에 있습니다. 압살롬은 살인과 배신과 술수를 일삼으면서도 회개하거나 돌이키는 일이 없었습니다.
회개해야 할 때에 남 탓하고 역정내고 자기 합리화를 했습니다. 자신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남을 심판하는 재판관이 되려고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다윗의 편이셨을까? 다윗이 순백의 의로운 인간이라서는 아닙니다. 다윗도 수많은 죄를 지었고 그 중에는 천인공노할 범죄도 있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도 다윗의 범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죄인됨을 돌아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편에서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사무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 명확한 가르침을 줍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신가? 하나님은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겸손한 사람의 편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안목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편이 되어 그분의 이끄심 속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회개하고 돌이키는 겸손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 편이 되기를 갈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서 소통하시는 성령님의 그 크신 은총이 하나님의 편이 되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겸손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살길 원하는 주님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